자, 신약성경 334페이지 데살로니가 후서 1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34페이지 데살로니가 후서 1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우리 4절부터 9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어제에 이어서 데살로니가, 어제는 전서를 살펴보았고 오늘은 후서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데살로니가에는 3주 세 안식일밖에 바울 일행이 머무르질 못했죠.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아주 열정적으로 받아들였지만 그것과 더불어 또 강력한 반대가 있었어요. 얼마나 이 유대주의자들이 바울 일행을 반대했냐면 돈을 주고 불량배들을 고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돈을 주고 바울 일행을 아주 못살게 굴어요. 그때 바울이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에 있었어요. 야손이 이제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이제 복음을 받아들인 자인데 그 야손의 집을 무조건 쳐들어갑니다. 근데 이미 바울은 이제 그날 바로 전날 밤에 이제 다행히 몸을 피했어요. 그렇지만 <clears throat> 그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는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인해서 생겨난 그 박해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이들이 얼마나 그 악랄했냐면요.
바울이 이제 데살로니가에서 몸을 피해서 베레아라는 곳으로 갔어요. 이 사도행전에 보면 이 베레아라는 곳은 사람들이 훨씬 더 신사적이었다. 그래서 바울이 전한 말씀이 정말 그 말씀이 맞는가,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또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이 바로 그 메시아다 하는 것을 열심히 연구하고 상고했다. 베레아에서도 많은 그 성도들이 생겼어요. 근데 데살로니가에 있는 그 불량배들이 베레아까지 쫓아옵니다. 베레아까지 와서 또 바울을 못살게 구니까 또 바울이 거기에서 이제 배를 타고 아덴 지역으로, 아테네로 넘어갔다 하는 기록이 사도행전에 나와 있어요. 자, 이것이 이제 데살로니가 지역의 그 당시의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아주 왕성하게 자람과 동시에 사탄의 방해도 너무너무 심했던 것이죠. 자, 그리고 바울은 계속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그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들려오는 소식이 계속해서 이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 특별히 이들이 겪는 어려움 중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그 오해가 좀 있었어요. 바울이 불과 3주간밖에 머무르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것을 알려줘야 하는데, 바울이 떠난 후에 하여튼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는 성도들이 너무 이제 핍박이 심하니까 그런 영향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예수님의 재림이 아주 속히 임하실 것으로 오해했습니다. 자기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다. 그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곧 오실 텐데 내가 뭐 내 지금 이렇게 열심히 살 필요가 뭐가 있어? 내가 내 직업을 열심히 일할 이유가 뭐가 있어? 뭐 돈을 모아놓을 필요가 뭐가 있어? 예수님이 오시면 다 끝나는 거야. 이 세상 끝이야. 이제 그렇게 잘못 이해하고 일을 그만뒀어요. 자, 일을 그만두니까 당장 먹고 살 방법이 없죠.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게 뭐 한두 사람도 아니고 여러 사람이 이런 잘못된 사상에 빠지게 된 거예요. 이 소식을 바울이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입장에서는 너무 빨리 몸을 피했다는 그런 그 안타까움에다가 또 자기가 그 재림에 대해서 제대로 잘 가르치지 못했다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또 겹쳐진 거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는 예수님의 재림이 꼭 있을 텐데 예수님의 재림이 있기 전에는 반드시 이러이러한 일이 먼저 있어야 된다. 그래서 복음이 먼저 온 세상에 전파돼야 되고 또 믿는 자들 중에서 많은 배교자가 또 일어날 것이고 곳곳에 지진과 환란이 있고 처처에 전쟁이 있을 것이고 이러한 일들이 아직 시작도 되지 않지 않았느냐. 너희들이 지금 재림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있다. 그러니까 내가 올바로 지금 재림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테니 지금 일을 하고 있지 않는 자들은 당장 자기의 삶을 반성을 하고 열심히 일을 해라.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 뭐 이런 말까지 할 정도로 그렇게 강력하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일깨우는 그런 서신이 데살로니가 후서예요. 특별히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박해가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너무 심했어요. 근데 오늘 바울은 그들이 박해를 받는 이유를 이렇게 알려줍니다. 자, 5절에 보시면요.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가 이렇게 극심한 고난을 받고 환난을 받고 핍박을 받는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로 그것은 뭐 이상한 일이 아니다. 그것을 통해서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되는 것이다. 여기 보면 우리 성도들이 당하는 고난의 이유가 나타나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의 잘못으로 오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아무런 우리가 잘못이 없는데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허락을 하실까? 바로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된다는 것이죠. 시련을 통과한 자들이 자기에게 있는 안 좋은 것들, 이런 것들을 다 고치게 돼요. 여러분, 환난을 통해서요, 내가 얼마나 정결케 되는지는 환난을 통과한 후에 알게 됩니다. 환난을 통과하는 그 순간에는 너무 힘들고 괴롭고 빨리 환난이 지나가기만 바라게 되는데, 환난을 통과한 후에 내 자신을 보면은 아, 그때 그 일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나의 잘못된 것을 고칠 수 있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그런 성도님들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다윗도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율례를 더 깊이 배우게 되었다는 것이죠. 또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생을 빚어가시는 방법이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우리를 징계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 막대기. 때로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치는 막대기 역할을 해요. 그 사람 너무너무 밉죠. 근데 성경은 하나님이 그 방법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이 지난 후에, 아, 내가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변했구나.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더 영적으로 더 성숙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순물을 제거하시는 방법이다. 그것이 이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고난이 임한 이유예요. 이 고난을 통해서 이들은 점점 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빚어져 가게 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제 성경에 보면 전서에서 보면 그 마게도냐 지역과 아가야 지역의 모든 자들에게 좋은 소문이 난 거죠. 믿음의 본이 되었던 거죠. 근데 그 믿음의 본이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이런 극심한 환난을 통과하면서 그런 것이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또 환난을 받는 자에게 주어진 선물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안식입니다. 6절에 보시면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7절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다. 환난을 통과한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안식이에요. 안식. 안식이란 말은 너무너무 우리에게 참 은혜로운 말이죠. 그 영적인 안식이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환난을 통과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또 그 안식은 그 환난과 족히 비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두 가지 이유로 우리 성도들에게 고난을 때때로 허락하신다. 그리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자, 하나님의 백성들을 힘들게 하는 자들에게 8절과 9절은 정확하게 그들의 운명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실 것이다. 이 형벌은 9절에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하나님과 분리되는 거예요.
가장 큰 형벌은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이 우주는 생명으로 가득 차 있죠. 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요, 날마다 태양이 떠오르고요, 밤하늘엔 별이 빛나고 다 죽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나 그 기가 막힌 질서 가운데 움직이고 있어요. 이 흙이 살아있나요? 죽어있나요? 우리가 보기에는 죽어있는 것 같아요. 별이 그냥 죽어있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철저하게 완벽한 질서 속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걸 보면 무엇인가 그 우리 눈에 죽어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을 움직이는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것을 하나님의 생명이라고 느껴요. 하나님이 모든 생명의 근원이라고 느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체로서 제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 생명의 근원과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이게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생각해 보세요. 나무 가지가 뿌리와 분리되어 있다. 그러면 어떻게 양분을 받을 수 있겠어요? 그냥 말라 죽죠. 가끔 가다 보면은 큰 나무를 이렇게 잘라서 집 앞에 이제 치우려고 이렇게 놔둔 것들을 보게 돼요. 근데 놀라운 것은요, 그 이파리가 분명히 나무를 자르기 전에는 파란 이파리였는데요, 나무를 자르면은 하루나 이틀만 지나면요, 완전히 말라버려요. 색깔이 완전히 바뀌어요. 완전히 죽은 것이 티가 나요. 왜 그렇게 됐어요? 분리가 됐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들은 하나님과 분리되는 순간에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명체로서 우리가 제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늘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내리시는 가장 큰 형벌이 뭐냐? 분리가 되는 거예요. 이들은 살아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바울이 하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로합니다. 너희가 지금 그렇게 큰 환난 가운데 있지만 그 환난을 통해서 오히려 너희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될 것이고 너희에게는 안식으로 반드시 하나님이 갚으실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다. 이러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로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수요일 아침인데요.